1400년 전 충남 공주의 공산성에서 놀라운 유물이 발견됩니다. 바로 옻칠이 된 가죽 갑옷, 한국 고대 갑옷 중 가죽 갑옷이 실물로 나온 건 최초였습니다. 그런데 이 갑옷에는 주인을 알려주는 듯한 붉은 글씨 명문까지 남아 있었습니다. 과연 이 신비한 갑옷의 주인은 누구였을까요? 공산성은 백제 웅진시대의 핵심 방어 거점이었습니다. 2011년 발굴에서 옻칠 말 갑옷, 금도금 장식칼까지 출토되며 학계가 술렁였지요. 특히 옻칠은 방수, 보존 효과가 뛰어나 당시 백제의 첨단 기술력을 보여줍니다. 문제는 왜 이런 귀한 武具가 성안마을에서 발견되었는가입니다. 명문에 남은 글자를 통해 왕족이나 고위 장군의 무덤과 연관되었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. 즉, 이곳이 단순한 성터가 아니라 백제 지배층의 권력 상징 공간이었을 수 있다는 거죠. 칠가죽 갑옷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백제의 기술력, 사회 구조, 권력 관계를 엿볼 수 있는 열쇠였습니다. 아직 모든 비밀이 풀린 건 아니지만 우리가 잊고 있던 백제의 숨결은 분명 이 갑옷 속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